아이의 미술 작품에 매번 스트레스를 느끼고 계신가요? 아이가 그린 그림들이 자꾸 엉망이 되거나 시간이 부족해 완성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또 원하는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부모가 도움을 주기에도 시간이 부족하죠. 아이와의 소중한 시간을 더 즐겁게 만들어줄 방법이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. 그런 고민을 해결해주는 것이 바로 이 문어 스마트 드로잉 로봇입니다. 아이가 원하는 스타일과 그림을 선택하면 로봇이 자동으로 그려줍니다. 매번 직접 그리기 힘든 그림에서도 아이의 창의력을 키울 수 있게 도와주죠. 사용 방법도 간단한데 카드에 원하는 그림을 선택하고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됩니다. 그린 그림이 상상 이상으로 완성되는 모습을 보며 아이도 부모도 놀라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제는 그림 그리기를 통한 스트레스에서 해방될 시간입니다. 이 제품은 이미 많은 사용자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여러 개의 후기와 높은 평점을 통해 제품에 대한 신뢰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의 그림 실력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다고 전해주고 있습니다. 이미 만족한 부모와 아이들이 많다는 사실이 이 제품의 우수성을 증명하죠. 아이와 함께 미술의 즐거움을 느끼고 싶다면 문어 스마트 드로잉 로봇으로 시작해보세요. 창의력을 자극하고 함께하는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